어, 저희 학과장님이신 어, 강태선 학과장님을 위하여 저희가 십 일 전에 에, 스승의 날이었는데 그때 제가 어, 지방에 있는 관계로 어, 찾아뵙지 못했습니다. 그때 또 여기 숙소 점검, 안전점검 하시느라고 또 <laughs> 오셔서 운전하시고 참 애쓰셨어요. 자, 뭐 준비한 게 있는데요. 잠깐 계셔요. 자, 이거 한 번을 해도 완벽하게 해야죠. 완벽하게.
여러분 반갑습니다. 우리 훌륭하신 교수님과 멋진 학생분들이 계셔서 안전관리학과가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적인 대학으로 발전하기를 기원합니다. 여기 노래 자신 있는 분 세 분만 나오세요. 나 노, 노래, 난 노래 자신 있다는 분 세 분만.
자, 정해진 신부님.
노래 자신 있는 분 세 분만 나오세요. 왜 그러면? 자, 한 분 더 나오세요. 한 분 더 나오시고.
자, 자, 진행하세요.
자, 스승의 은혜 전부 합창합니다. 아, 이 노래는 우리보다 여러분들이 열정적으로 불러주셔야 돼요.
하나, 둘, 셋.
스승의 은혜는 떠나고 잊기 쉬운
스승의 은혜 어디 간들 언제 있는 있사오리까 마음을 길러주신 스승의 은혜 아 고마워라 스승의 사랑 아 보답하리 스승의 은혜.
이 절까지만 할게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